대선 기간 동안에 저희 당이 브리핑했던 내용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사과 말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오월 오일 국민의당은 문준용 씨의 미국 파슨스스쿨 동료의 증언을 근거로 문준용 씨의 고용정보원 입사와 관련 당시 문재인 대통령 후보 개입 의혹을 언론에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국민의당에 제보된 카톡 캡처 화면 및 녹음 파일이 조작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clears throat> 본의 아니게 국민 여러분께 허위 사실을 공표하고 혼란을 드려서 공당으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아울러 이 부분에 대해서 당사자인 문재인 대통령과 아들 문재용 씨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국민당은 이준서 당
다시 한번 성함, 이름 성함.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또한 이 부분에 대하여 당사자인 문재인 대통령과 그 아들 준용 씨에게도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국민의당은 이준서 전 저희 당 최고위원으로부터 지난 대선 과정 중 문준용 씨의 고용정보원 입사 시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개입 의혹과 관련하여 이유미 우리 당, 당원으로부터 넘겨받은 관련 카톡 캡처 화면 및 녹음 파일을 제보받았고 그 내용의 신빙성을 검토한 바 카톡에서 언급된 내용이나 대화자의 이름을 확인한 결과 그 제보 내용에 신빙성이 있다고 판단하여 이 자료 내용을 언론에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어제 이 전 최고위원에게 관련 자료를 제공했던 이유미 당원이 당시 제공한 자료가 본인이 직접 조작하여 작성된 거짓 자료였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에 국민당은 고백, 고백 내용, 이에 국민의당은 고백 내용을 추가 검토를, 이에 국민의당은 고백, 자꾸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이에 국민의당은 고백 내용을 추가 검토한 결과 이 자료가 허위로 작성됐다는 사실을 파악하였고 이유미 당원과 이 전 최고위원으로 하여금 곧바로 검찰에 출석해서 진실을 밝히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국민의당은 검찰이 이 사건을 한 점 의혹 없이 철저히 수사해 줄 것을 촉구함과 동시에 진상규명팀을 구성해서 저희 당은 자체 진상조사를 함과 아울러 그 결과에 따라서 사건 관련자들을 당헌 당규에 따라 엄정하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국민의당은 결과적으로 국민 여러분께 허위 사실을 공표하게 된 점, 또 혼란을 드리게 된 점 다시 한번 깊이 사과를 드립니다. 캡처 화면 및 녹음 파일을 제보받았고 그 내용의 신빙성을 검토한 바 카톡에서 언급된 내용이나 대화자의 이름을 확인한 결과 그 제보 내용에 신빙성이 있다고 판단하여 이 자료 내용을 언론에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어제 이 전 최고위원에게 관련 자료를 제공했던 이유미 당원이 당시 제공한 자료가 본인이 직접 조작하여 작성된 거짓 자료였다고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에 국민당은 고백, 고백 캡처 화면 및 녹음 파일이 조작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clears throat> 본의 아니게 국민 여러분께 허위 사실을 공표하고 혼란을 드려서 공당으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아울러 이 부분에 대해서 당사자인 문재인 대통령과 아들 문재용 씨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국민당은 이준서 당 내용, 이에 국민의당은 고백 내용을 추가 검토를, 이에 국민의당은 고백, 자꾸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이에 국민의당은 고백 내용을 추가 검토한 결과 이 자료가 허위로 작성됐다는 사실을 파악하였고 이유미 당원과 이 전 최고위원으로 하여금 곧바로 검찰에 출석해서 진실을 밝히도록 조치를 하였습니다. 국민의당은 검찰이 이 사건을 한 점 의혹 없이 철저히 수사해 줄 것을 촉구함과 동시에 진상규명팀을 구성 기간 동안에 저희 당이 브리핑했던 내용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사과 말씀을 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오월 오일 국민의당은 문준용 씨의 미국 파슨스스쿨 동료의 증언을 근거로 문준용 씨의 고용정보원 입사와 관련 당시 문재인 대통령 후보 개입 의혹을 언론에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국민의당에 제보된 카톡
다시 한번.
성함 이름 잘못.
<clears throat> 다시 하겠습니다. 또한 이 부분에 대하여 당사자인 문재인 대통령과 그 아들 준용 씨에게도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국민의당은 이준서 전 저희 당 최고위원으로부터 지난 대선 과정 중 문준용 씨의 고용정보원 입사 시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개입 의혹과 관련하여 이유미 우리 당, 당원으로부터 넘겨받은 관련 카톡